하나. 치는 거 같지? 시작해봐.
곤장 백대를 쳐라.
둘, 셋,
매우 쳐라. 뭐라 하노 지금 치는 거가 뭐 하는 거고.
넷. 살려주세요. 더 때려서 다 때렸어.
세게 쳐라.
다 때렸어요. 아니 아니 아니야.
실신했어요.
내가 내가 내가
성이 안 찬다.
아, 어, 실신. 떡 실신. 아, 소인의 보조를 뭐가 그리 억울하느냐?
소인 억울하옵니다. 소인 억울하옵니다.
너의 죄를 알렸다. 너는 무슨 죄를 지었느냐?
소인은 결백하옵니다.
자, 자 실신해라. 물 한 마디 보줄게. 자. 그리고 아니 아무리 죄인이지만 안, 앉을 데가 없다.
네 죄를 네가 알렸다. 왜 말이 없느냐 벙어리냐?
내가 죄 지었어요?
죄를 지었으니까 거기 앉아있지.
정말?
네 꼬라지를 모르는구나.
어, 제가 정말 죄를 지었나요?
도둑이 자기가 도둑이라 하더냐 어디.
집어넣은 놈이 혹시 죄인 아닐까요?
입이 살아있니 안 되겠다. 주리를 틀어야겠다. 당장 나오거라.